국민은 장준하와 함께 승리했습니다. 친일과 독재 세력이 그토록 감추고 없애려 했던 평화와 정의, 민주주의를 향한 선생의 의지와 충정은 87년 6월 항쟁의 함성으로, 2016년 촛불혁명의 불꽃으로 기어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선생에 대한 죄송함과 부끄러움이 남아 있습니다. 서거하신 지 42년이 흐른 지금도 선생을 우리 곁에서 빼앗아간 죽음의 진상을 제대로 규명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없는 존경과 추모의 마음을 바치며 평안한 안식을 기원합니다. 2017년 8월 17일 대통령 문재인 대독.
선생님께서 억울하게 돌아가신 후 해마다 추모식을 치러왔습니다만 오늘은 참으로 뜻깊은 추모의 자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선생님의 추모식으로는 처음으로 문재인 대통령께서 추모사를 보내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는 60민주항쟁과 촛불시민혁명을 통해 역사의 줄기를 바로잡아가는 하나의 상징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세상이 바뀌었는지 대한민국 대통령이 장준하 선생님에게 추도사를 보내주셨네요. 이러한 역사 인식을 가진 대통령이라면 안도를 좀 해도 되겠구나. 그리고 기대하는 감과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작년에 있었던 촛불로 인해서 많은 것이 조금씩 바뀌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중에 가장 좀 첫 번째로 민주열사님들을 대하는 나라의 태도가 조금씩 바뀌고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